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머루 덩굴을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예, 우리가 먹는 포도의 원종이 바로 이 머루가 되겠습니다. 머루를 개량해서 크기를 더 키우고 당도를 더 강하게, 신맛은 빼고, 예, 그렇게 이제 우리 입맛에 맞게 만든 게 포도가 되겠고요. 그 원종. 지금 여기 보시면 아주 예, 꽃들이 아주 탐스럽게 피어, 피기 전이죠. 예. 예. 똑같습니다. 포도랑 어, 이 덩굴이, 덩굴이나 잎이나 이런 것들은 같아요. 아, 요것도 이제 연한 순을 나물로 이용을 하는데, 이건 신맛이 좀 강하게 나요. 예, 그래서 이제 단독으로 쓰셔도 뭐 상관은 없고 다른 나물하고 이렇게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. 아주 순이 실, 실하게 아주 많이 예, 올라와 있네요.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뭐 열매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리겠는데, 예, 이 술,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머루주가 아마 생각이 나실 거예요. <laughs> 예, 아주 예. 다른 이제 잡목들을 휘어 감고, 예, 아주 기세 좋게 예, 올라타서 햇빛을 예, 이제 독차지를 하게 되겠네요. 이 경관을 예, 보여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흰색 꽃이 펴 있는데, 아, 얘는 자, 삼추렵의 고추나무 순입니다. 고추나무의 예, 연한 순을 예, 나물로 이용을 하는데, 지금 예쁜 꽃이 펴 있어요. 꽃도 함께 꽃밥으로 어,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. 꽃이 이제 꽃망울이 터지기 바로 전이네요. 네. 꽃밥으로 같이 이용을 해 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이제 찔레처럼 아주 연한, 연하고 굵은 순들이 예, 올라와야 되는데 없습니다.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자, 자, 누군가 이 고추나무 순을 따기 위해서 나무를 잘랐어요. 참 슬픈 일이죠. 여기도 이렇게 가지가 잘려있는 모습. 예, 낫으로 벤 것 같습니다. 예, 밑에는 벌깨덩굴, 벌깨덩굴과 예, 벌깨덩굴 꽃이 예, 피어 있고요. 예, 아주 예, 탐스러운 예, 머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릴 것 같아요.
이번 시간엔 한국의 산나물, 산, 산나물로 이용 가능한 아주 기세 좋게 다른 나무들을 타고 감고 올라가고 있는 머루 덩굴 보여드렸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